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떤 의미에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입만 열면 지지율을 깎아먹을 법한 논란을 계속해서 확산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엔 여당을 향해 집권 연장하려고 국민들 집을 못 사게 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는데요. 중앙일보 고석현 기자 다들 아시죠? 제 영상을 쭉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늘 윤석열의 입장을 잘 대변해주는 기자 중에 한 명이죠. 최근 윤석열 씨는 정부와 여당의 부동산 정책을 저렇게 비난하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러는 거냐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제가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씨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지금 대권에 나온 겁니까? 결국 집권 연장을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똑같은 의미로 지금 해석을 하면 본인은 본인이 집권을 하려고 지금 뭔가 비난을 퍼부어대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뒤통수를 쳤다는 배신자라는 얘기를 들으면서까지도 무리해서 저렇게 대선에 나온 이유가 뭡니까? 그런 충격을 주는 제도들이 사람들의 삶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알게 됐다고 덧붙였는데, 본인이 지금 대선에 나오고 또 검찰총장으로 있을 때 저질렀던 짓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지금 분노하고 힘들어하는지는 생각 안 하십니까? 부동산 문제 해법에 대해서 삼척동자도 다 안다고요? 부동산 문제가 그렇게 쉽습니까? 정부가 의지를 가진다고 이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까? 무슨 도깨비 방망이 한번 휘두르면 무슨 뚝딱하고 이게 해법이 나옵니까? 공급만 많이 늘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까? 애초에 세상이 그렇게 말만으로 변했다면 이렇게 피땀 흘리고 고문당하고 이럴 일도 없었겠죠. 뭔 삼척동자도 다 하는 겁니까? 국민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집권을 위한 갈라치기, 선거 전략을 일상행정에서 적용해서 생긴 문제라고 하고 있는데, 본인 도리도리 하면서 대선 후보 출마했을 때 했던 얘기들 어마어마하게 논란에 휩싸여 놓고 무슨 염치로 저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고요. 현장에서 많이 느꼈다고요? 검찰에서 남들 수사하고 기소하고 범죄자 만들고 그런 건 탁월하겠죠. 근데 국민들을 위한다는 얘기 좀 제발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윤석열 씨가 말이죠. 그래서 국민에게 고통 주는 비상식적 정권이 연장되는 걸 막는 게 역사적 사명이라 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 거의 국민의 절반가량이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본인은 한 게 뭐고 보여줄 수 있는 게 뭡니까? 실제로 그냥 제가 괜히 윤석열 씨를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최근 놓치고 간 인터뷰가 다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 부정식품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는지 아주 충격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먹으면 사람이 병 걸리고 죽는 거면 몰라도 없는 사람들은 그 아래 것도 선택할 수 있게 더 싸게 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된다. 먹고 당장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무서운 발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선택할 자유를 주장하면서 저런 터무니없는 결과를 갖고 온 겁니다. 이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윤석열의 아주 황당한 주장을 이렇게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죠. 있는 사람 없는 사람 갈라가지고 저런 식으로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갈라치기가 뭐가 어쩌고요? 참 진짜. 게다가 분노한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는 윤석열 씨는 박근혜만도 못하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실제로 박근혜 씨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불량식품을 사 대 악으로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학교폭력과 가정파괴범에 버금가는 그런 사 대 악으로 규정한 건데 윤석열 씨는 그보다도 훨씬 더 퇴행한 겁니다. 이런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나 민주당을 향해서 저렇게 비난을 퍼붓는 게 어떻게 보이십니까? 식약처장을 지냈던 류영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윤석열 씨의 발언을 두고 황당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식품위생법에 따른 위해 기준을 정하고 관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리한 결과 대한민국은 오 점 만점에 오 점으로 식품관리 일 등 국가입니다. 참고로 미국이 사 점인데 윤석열 씨의 저런 무서운 발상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이에 언론에서도 보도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윤석열 씨의 불량식품에 대한 불량한 발언이 많은 비판을 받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서 보셨듯이 조국 전 장관, 최강욱 대표, 그리고 우원식 민주당 의원을 비롯해서 많은 시민들까지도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죠. 실제로 시민들은 대선주자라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냐? 진짜 법전 말고는 책이라고는 안 봤나 보다. 어쩜 저렇게 한마디 한마디가 주옥같이 무식할까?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국민 정서와는 완전히 동떨어진 품행이라는 거죠. 부자는 좋은 식품 먹고 돈 없고 힘없는 노인들과 취약계층은 부정식품 먹으라는 건가? 도대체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다. 어떻게 저런 발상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지, 그리고 그걸 당당하게 내뱉는지 의아하다는 반응이 엄청나게 많이 이어지고 있죠. 이정헌 화백은 윤석열 씨의 발언을 두고 이렇게 참 무시무시한 그림을 그리기도 했는데요. 중간에 최저임금 인상은 범죄다. 이건 누가 말했습니까? 바로 최재형 씨의 발언입니다. 최저임금 인상을 범죄 취급한 건데요. 지역별 차등 적용해야 된다고 주장했다가 주말 내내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런 식으로 노동시장의 양극화 해소를 위한 정부 정책을 두고 범죄라고 표현한 건 도넘은 정치 공세다. 게다가 해결책으로 지역별 차등 적용을 들고 나온 것도 제도 취지에 반하는 차별 정책이다. 이런 맹폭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엔 문재인 정부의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 정책이 역설적으로 최저임금을 받지 못하는 근로자를 양산했다고 저렇게 비난을 퍼붓고 있는데 어떻게 이걸 범죄까지 빗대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윤석열 씨와 최재형 씨는 문재인 대통령을 더 비난하면서 앞으로 그 안에서 더 많은 지지를 받으려고 할 겁니다. 그런 경쟁이 이루어지겠죠. 실제로 윤석열 씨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강력한 워딩이 나오는 이유가 이런 최재형 씨가 등장한 이후 관심을 모조리 빼앗기고 있기 때문에 본인도 다급해졌겠죠. 최재형 씨 또한 더 치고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서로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무리수를 남발하고 있는 거라고 보는데요. 이런 최재형식 지역차별 정책을 폐기하라는 비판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은 도대체 노동이라도 해봤을까? 알바가 뭔지는 알고 저러나 최소한 편의점 알바 한 시간만이라도 해보고 말해라. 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한다고 나오는 게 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로 평소에 이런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는지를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무시무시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저렇게 당당하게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정말 국민의힘 내부에 사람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 생각하고요. 최저임금 만원은 지난 대선 때 모든 후보들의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물론이고 유승민, 심상정, 안철수, 홍준표 후보까지도 최저임금 만원을 하겠다고 주장해놓고 이제 와서 갑자기 태세전환을 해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비난을 퍼붓는 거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재형 씨의 논리대로라면 여기에 해당되는 모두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얘기 아닙니까? 기가 막히죠 진짜. 이 와중에 이태원을 찾아서는 전국민 재난지원금은 매표행위다, 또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고 있는데요. 앞서 불량식품 관련해서 박근혜 씨보다 훨씬 더 퇴행된 발언을 한 윤석열 씨나 이런 식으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면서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는 최재형 씨나 둘 다 배신자라는 공통점이 있네요. 애초에 그렇게 대통령이 하고 싶었더라면 이런 식으로 직책을 탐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최소한의 양심도 없는 사람들이라 생각을 하고요. 게다가 이런 둘을 받아들인 국민의힘은 여혐의 온라인 폭력 옹호에 파문이 확산되고 있다는 기사가 서서히 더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 대변인 논란도 어마어마하게 퍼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많은 시민들도 이렇게 비판의 목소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양준우 대변인은 예전 몇 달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조선일보 인턴 기자 출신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을 마치 일반인인 것처럼 무대에 세워서 열심히 언플을 했었는데 그 실체가 탄로난 후에 많은 비판을 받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후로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